더라고. 병력? 아 근데 병력은 진짜 쓸만할 수도 있어요. 스킬 많이 돌려서. 이선마? 근데 이선마 하면은 딜이 너무 딸리긴 하더라. 아니 존나 이상하다. 나 번화가 가면은 번화가 존나 붐비고 막 묘지 벌 이런데 막 한 명 두 명 있는데 딴 데 꺾으면은 번화가가 막 텅텅 비어.
한 호텔이잖아.
한 명이 사라졌네.
누가 이길지
받아줄게.
얀을 너무 조수로 본 거 아닐까?
죽는 게 편할 거다 올리지?
윈드러너 드가즈. 아, 이 새끼 왜 안 갔어?
피할 수 있을까? 내 시간이 괜찮아. 좀 나은 한 명이 사라졌네. 아직 두려워할
궁을 그렇게 써버리면은
좀 나.
죽어요.
하니까
너무 <laughs> 너무 얕본 거 아닐까?
이제 주변 상황에 집중해야 해.
아, 얼마든지 날 띄워주지.
사라졌네.
감히 나를 이길 거라
딜 생각하면은 오암이 맞긴 한데 이속 생각하면은 헤르메스가 맞긴 해. 그럼 당장 나오니까 오암도 한번 가보고 헤르메스도 가보고 이따가 그러면 되지. 아니요, 여기서 뭐 포스코어 같은
해주진 않겠지?
어? <laughs> 아니 나 설마 설마 하면서 약간 기대하긴 했거든? 어, 살짝 기대하긴 했는데 진짜 나와주네?
엄청난데.
뭔 근르소나요.
얼마든지 날 띄워주지.
서.
아무도 안 먹는 육레콤 내가 먹었어.
누가 이길지 해볼까?
차가운 고통을.
존나 무서운데.
다가오지 마라. 움직여버려. 다가오지 마라. 다가오지 마라. 너무 심한데요.
여기 동물들은 뭔가. 우와, 이게 다 뭐야?
야, 치감 있는데도 피가 되게 잘 차네.
다가오지 마라.
아, 근데 마도서 졸라 열받네.
등치기에서 정해졌어. 차가운 고통을.
어, 다 빗나갔다.
깨우침이니 뭐니
안녕하세요.
것 같은데
아니, 캐릭 졸라 무식하네 그냥.
나쁘지 않네.
그냥 회복으로 밀어붙이는데?
두 명 남았어.
누가
얕볼 수 없.
아, 뭐해! 그냥 넌 죽어야겠다. 혼신의 힘을 다해서 잡아주마. 아니야, 근데 내가 좀 못해서 그렇지 잘하는 사람들이 스킬 굴리면은 금방 잡긴 할 듯? 뭐.
이기라고 날 운 없는 친구네.
이러면은 이제 달펜 갈 수 있죠.
얼마든지 날 뛰어주지.
<laughs> 돌도 시킨 거 맞아요. 엄 아닙니다.
운명의 발목을 잡았군요.
아, 난린이구나. 돌멩이도 flex 할 정도 됐잖아.
너무
나 그 정도
할 수
내
성공했잖아.
없을 거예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아, 이거는 아무런 상관이 없죠. 그냥 맞으면서 가서 피를 채우면 되기 때문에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피 채우면 그만이야. <laughs> 어떻게 잡을 건데.
난 심판 아니야. 축하해. 진심을 다해.
그냥 쿨감스증 이게 끝인가? 그냥 평큐 평큐 요 정도만 하고 대충 해야 되는 건가? 어사이? 오호. 내 정신이 나간 건가 지금? 초재생 톤압. 야, 이거 왔다. 왔다 왔어. 이거다. 가보자. 야, Q 왜 안 맞아? <laughs> 진짜. 아니, Q가 왜 안 맞아? 아, 방금 거 맞을만 하지 않았어? 아니, 아, 한 판만, 한 판만, 한 판만, 한 판만. 한 판만 할까, 한 판만.
다음으로 가자고. 이제 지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겠는데. 누가
운명의 발목을 잡았군요. 운명의 발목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.
간단한 아, 펜치로라면 할 수 있으니까.
누가 죽었어. 그럴 수 없을 거예요.
씨. <laughs> 아쉽네요.
아, 좋은데 착지.
아쉽네요. 많이.
아직 멀었어.
<laughs> 아니, 평화로운 거 봐. 톤압 채워주고.
운 없는 친구네.
아니 진짜 톤압이 이게 신납이 따로 없네 그냥.
누가 이길지 해볼까?
도망가도 소용없어.
<laughs> 아니 톤압 쉴드가 씨. 이거 까인 거냐?
고개를
한 명이 사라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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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거. 톤압 채워주고. <laughs> 좋아요.
누가 이길까?
난 체력이 백이 더 있는 거야 지금.
사라졌네.
백도 안 되네. 병신이네 진짜.
이야, <laughs> 이제 보니 교실 한번 되게 작네.
아 미안 미안. 톤압 채우고.
아직
얼려 얼려 얼려.
누가 이길지 해볼까?
영.
아니 뭐해.
놀래.
아! <laughs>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이제 열 명만.
쓸만한 게 있으려나?
맛있다. 톤압 채워주고.
한다. 동작 그만.
누가 이길지 해볼까?
아직 멀었어.
한 명이 사라졌네.
아 아파.
누군가 죽었어.
좀 떨어져 보시지.
어 어. 어. <laughs> 이발.
아직 멀었어. 나 해야지.
한 명이 사라졌네. 누군가가 움직이기 시작했어.
좀 떨어져 보시지. 나 해야지.
큐 욕심 내야지.
쓸만한 게 있으려나?
아! 아! 이거야. 내가 원한 게 이거라고.
뛰어주지!
<laughs> 아니 병력이 그냥 개 좋은데?
다
잠깐만. 옷 바꾸자고요? 아니요. 끝까지 갑니다. 키노 아니면 안 바꿔요.
배달을 해.
딱 말했어 나. 아니, 그냥 어사이 하나, 이거 하나만으로 이렇게 게임이 재밌을 수 있나?
누군가 죽었어. 안전.
이기라고 날개를 달아.
나는 뭐 그냥 저냥 들을
걸리는 놈이 거다.
<laughs> 먹을 수 있냐?
즐겁게 살할 거다.
포코 뭐 가야 돼? 성법이는 근데 사실 딱히 필요는 없어요. 안돼, 톤압 끝까지 간다. 페르소나 가겠습니다. 톤압 어떻게 버려.
감히 나
가보자. 톤압의 힘을 한번 보여줘.
제대로 인사할 시간이 없어서 아쉽네.
어, 좀 많이 센데? 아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하지마세요. 하지마세요, 하지마세요.
음, 승리를 기도하는 건 내 스스로에게 하는 걸로 충분해.
엄, 괜찮아. 당황하지마. 대가리, 그렇지?
땀을 쥐게 만드네.
나쁜.
아, 이게 어사이야. 아시겠어요? <laughs> 아니 근데 얀이 쇼 진짜 잘 후드려 패긴 한다. 진짜. 어, 글러브 시작 포이즌드 괜찮네. 치감이 있으니까 좋네요. 야, 근데 병력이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이거? 얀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, 병력이? 방금 쇼랑 싸울 때 병력 몇 번 터졌냐? 한 세 번, 네 번 터진 것 같은데. 한 번 터졌고, 두 번, 세 번, 네 번. 네 번까지 터질 수 있었는데. 많이 터진다. 이거 얀 잘한, 잘하시는 분들이 하면은 진짜 그 병력 진짜 잘 돌 듯? 잘하는 사람들이 하면.